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오늘 진짜 싫다.
반갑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 진짜.
왔네.
아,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진짜. 아, 신이시여, 진짜 왜 저런 애들을 그냥 놔두시는 겁니까?
아, 뭐야. 버그네 진짜, 씨발. 아,
진짜 업이네.
말했잖아. 법이야.
시청자가 제 업을 해요. 나 끝나고 6명이서 신고하죠. 저런 애들 게임하게 냅둘 순 없잖아.
아, 나는 이 계정
일단 해보자. 우리도 밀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 거 우리가 밀었다는 거야.
아, 모여봐, 일단.
아,
<clears throat> 1분까지 버텨볼래?
1분까지만 버텨보자.
더 이상 가지마, 더 이상 가지마. 우리 거점.
우리 윈디 나왔어.
아니 얘 진짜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레킹볼?
저기
아니 저렇게 했는데도 정지가 안 먹어요?
없는 것보단 나은 것 같긴 한데. 이제 먹겠죠, 곧. 아, 태웠는데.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존나 때려줄게.
그래, 풀기 1 좋았다.
야, 일로 와봐. 할만하네. 나 살아있어.
아, 이거.
이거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어, 잡았네?
야, 야타 잡고 빠질게요, 빠질게요. 네, 빠졌어요, 빠졌어요. 민수님 오시면 돼요. 아니야, 지금 나가도 돼. 어차피 5대6이었어.
야, 어백기 이길 수 있다.
어차피 5대6이었어요.
야, 진짜 추가 시작가야 어제 왔어.
윈스퐁으로 갈래요? 그냥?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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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 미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개바다.
안 돼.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저기 지오좀 국내산 소고기 하는데 계정 차던데 아까.
좀 어그로만 끌게요, 한번.
<clears throat> 네.
들어봐.
아, 다 지하로 오면 어떡하니?
다 지하로 갈래? 다 지하로 가서 반대 2층으로 와자. 2층 쳐줄게.
야, 맥클 바로, 아, 빠졌어, 빠졌어.
야, 반대로 쳐, 반대로 쳐, 반대로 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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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다 지하로 오면 안 되지.
아, 미안, 미안.
아, 아깝다. 빨리 줄게, 빨리 줄게.
야, 이거 어떻게 가지?
야, 디바 뭐야? 야, 디바 못 때려? 디바 이거 깨봐, 깨봐!
저 왔어요. 아, 이거
편하게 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이거 바로 가면 되겠다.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가자, 가자. 이거, 원래 좀, 원숭이 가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속 끼워줄게.
이거 원숭이 점프 빠졌거든?
민서 혼자 있어 여기.
이속 쳐봐, 이속 쳐봐.
산다. 아, 미친, 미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빼야 될 거야. 내가 죽었네.
빼자, 뺑뺑뺑.
아나를 노릴 게 아니라 야타를 잡았어야 했는데 내가. <clears throat>
2층, 나 이거 깨졌을 때 와주지.
이거, 암살 가능하면, 잠깐만.
우리 한 번 더 가서 마지막까지 한번 기회 노려보자.
아, 그냥 정면 가줘, 정면 가줘. 내가 어그로 끌게, 거점에서.
일단 이 윈스 떨궈놓고 빠질게요. 오케이.
아, 왜 없냐? 죽을 것 같은데? 살았다. 나 힐 받고
디바, 이거 디바 떨궈놨어. 디바 어떻게 잡아볼래?
이리 와.
디바 했다, 디바 했다.
저거. 이거 형 살아야 돼.
아이고.
소환 잡을 수 있냐?
이 막턴 빼보자.
아, 나 피 너무 없다.
안 될 것 같아. 디바 부숴놓고 할만하다.
디바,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몇 이거.
아, 이거 밀치면 안 돼! 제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성공만 쳐다봐. 어, 나 살아, 나 살아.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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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씨!
아, 야, 비트 왜 이렇게 빨리 쳐, 이거.
하나, 하나. 나 끝까지. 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야, 하나 잡아야 돼, 하나 잡아야 돼, 하나 잡아야 돼.
야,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프리 봐야 돼.
야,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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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게. 나이스.
와, 이게 4, 6, 4, 6, 4, 6, 2.
아, 판단 신부럽다. 오, 탑, 싸지는 거.
와, 진짜 얘들아.
진짜 레알 이건, 아.
고마워, 진짜.
스워드는 아닐 것 같은데.
아, 이거 지금 나가기 전에 신고 한 번씩만 하죠, 진짜 쟤.
아우. 이거, 병장.
아, 근데 너무 기뻐가지고. 저거를 누가 이길 거라 생각했겠어. 아, 진짜.
더뷰끼고이긴의 피지컬 멘탈 싸보졌고 물결표 블러드 트레일.
아, 진짜 감사합니다.